네, 안녕하십니까. 그레너리 투자자문의 이완수 대표입니다. 저희 그레너리 투자자문이 새롭게 그레너리 랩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저희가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축적한 리서치 데이터라든지 운용 스킬에 대해서 투자자분들과 공유하는 그러한 소통 채널로서의 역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그레너리 투자자문의 운용 능력, 그리고 그레너리 투자자문의 계열사로 있는 그레너리 금융연구소, 이렇게 거기에다가 그레너리 랩이라는 유튜브 방송 채널을 통해서 저희가 아마 향후 지속적으로 당사의 운용 전략 그리고 투자 전략을 투자자분과 여러분과 한번 공유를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내용으로 글로벌 전기차 산업의 전망과 그리고 저희가 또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는 리비안이라든지 샤오펑 같은 전기차 업체들도 같이 한번 저희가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전기차 회사 얘기를 하면, 전기차 산업 얘기를 하면은 사실 한 10년 전과 지금을 좀 비교해 보면은 사실 명확해질 것 같아요. 10년 전에 사실 테슬라가 처음으로 전기차를 생산한다고 그랬을 때 시장에서는 기대 반, 사실은 이제 우려 반이었거든요. 기대라는 측면에서는 새로운 혁신적인 전기차라는 이러한 산업이 탄생한다는 것에 대해서 기대감이 컸고요. 그리고 반대로 우려 쪽에서는 과연 이게 새로운 산업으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그리고 전기차에 대한 어떤 안전성 문제 이런 것까지 다 겹쳐졌었거든요. 근데 지금 와서 한 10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보면은 많은 분들이 앞으로 자기들이 이제 차를 새로 구매할 때는 우선적으로 전기차에 대해서 구매를 검토하는 그런 수준까지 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는 사실 가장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저희가 좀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각국의 정부가 정책적 지원을 하고 있다는 거죠. 다른 것보다 전기차를 통해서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측면이 가장 커졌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산업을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된다는 거죠. 이 두 가지 측면 때문에 각국이 자국 내 전기차 산업을 활성화시키고 그 다음에 성장시키기 위해서 보조금뿐만 아니라 다양한 정책적 지원을 통해서 향후 새로운 그러한 산업을 육성한다는 측면이 가장 크고요. 두 번째는 이제 친환경 산업이죠. 아시다시피 최근 4, 5년 동안 지구 온난화 문제 너무 심각해졌죠. 그 중에서 가장 큰 대안책이 전기차와 같이 매연을 내뿜지 않는 그러한 새로운 이동수단의 탄생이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탄생들은 결국 소비자들한테 동시에 각광을 받는 그런 상황까지 지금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전기차 산업이 현재 이러한 상태로 지금 진화가 돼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러면 진화는 됐는데 과연 상황이 어느 정도 상황까지 와 있느냐, 이걸 좀 궁금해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잠깐 먼저 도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시면은 이게 2022년도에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을 제가 국가별로 또는 업체별로 이렇게 좀 분류를 좀 했습니다. 국가별로 보시면은 다들 그런 생각을 하세요. 그러면은 당연히 테슬라가 전 세계에 전기차 1등 업체니까 미국이 가장 전기차를 많이 판매하지 않겠어? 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보면 작년 같은 경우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의 63%가 거의 중국에서 이루어졌습니다. 보시면은 대수도 한 500만 대, 이 정도가 중국에서 판매가 됐고요. 그 다음이 이제 EU입니다. EU가 한 20% 정도, 전 세계 판매량의 한 160만 대 정도가 판매가 됐어요. 그 다음이 미국에 이제 80만 대가 판매가 됐는데, 이 중에서 한 60만 대는 테슬라가 했고요. 나머지는 사실 그 이외에 기타, 현대차부터 시작해서 리비안 아니면 GM, 포드 이런 회사들이 이제 나머지 일부를 이제 메꿔낸 그런 상황입니다. 그다음에 한국이 한 4등 정도로 한 16만 대 정도를 판매를 했는데요. 한국 같은 경우는 전체 1년 내 신차 판매량이 한 10%까지 올라왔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국가들은 보면 사실은 전기차 판매량이 그렇게 딱히 눈에 띄게 이렇게 올라온 상황은 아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대로 업체별 한번 판매량을 볼까요? 업체별 판매량 보면은 테슬라가 전 세계에서 사실 1등입니다. 전 세계 점유량 판매량은 16%를 차지했고요. 130만 대를 작년에 팔았습니다. 근데 올해는 한번 180만 대까지 지금 판매가 될 걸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반은 미국이고요. 반은 중국 상해 공장에서 생산해 갖고 중국 내 판매한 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2등은 BYD, 잘 아시는 중국의 가장 큰 스타트업 전기차 회사고요. BYD가 무슨 뜻이냐고 자꾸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Build Your Dream, 그러니까 스타트업으로 시작한 회사이기 때문에 기술 혁신을 매우 강조하는 회사고, 전 세계 지금 판매량의 2등을 하고 있는데 올해 아니면 내년까지 해서 테슬라를 앞질를 수도 있다라는 지금 통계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건 다른 게 아니라 중국 내에 아주 거대한 수요를 바탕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등은 여러분들이 좀 약간 생소하겠지만 상하이 자동차, 사익이라고 하거든요. 상하이 자동차가 지금 3등을 한 90만 대 정도, BYD 정도 생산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독일 회사 이제 폭스바겐이 한 57만 대 정도 생산을 하는데 판매를 했는데 이 중에서 한 3분의 1은 또 중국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특히 이제 상하이 자동차하고 폭스바겐하고 또 협력 업체가 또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회사를 통해서 또 판매하고 있다.
다섯 번째는 지리자동차, 잘 아는 중국의 지리자동차고요. 그 다음에 지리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볼보차를 사실 인수했다든가, 이래서 볼보가 갖고 있는 이제 폴스타, 이런 브랜드를 지금 전기차 브랜드를 또 중국 내에서 성공적으로 런칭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르노 닛산이 있고 현대차가 한 8등 정도, 이 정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회사들이 있고요. 이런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지금 전 세계 지금 전기차 산업이 시작은 사실 미국에서 시작이 됐고요. 그 다음에 테슬라가 혁신적인 그러한 선도력을 보여줬습니다. 리더십을 보여줬는데 그 이후에 한 2017년, 18년도부터는 전반적으로 중국이 자국 내 친환경 정책 그리고 글로벌 친환경 정책에 따라서 자국 내에서 전기차 생산을 아주 크게 높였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이점이 있다면은 미국 같은 경우는 테슬라가 사실 거의 1인 독주 체제고요. 나머지 회사들은 그렇게 딱히 판매량이 이렇게 높은, 생산량이 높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전문업체, BYD, 니오, 그다음에 니오, 그다음에 니오토, 샤오펑까지 전기차 전문업체뿐만 아니라 상하이 자동차, 지리자동차, 동펑자동차 아니면 DE자동차 같이 기존의 내연기관 자동차 회사들까지 이미 생산 라인들을 전기차 라인으로 변경을 해갖고 같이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이제 유럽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하이 폭스바겐하고 그 다음에 BMW, 그 다음에 스텔란티스 그룹 이렇게 한 세 개가 지금 적극적으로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미국과 중국의 어떤 전기차 생산 기술은 약간 떨어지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 정도까지 지금 전기차 산업이 올라와 있구나. 왜냐면은 2022년도만 해도 전 세계 신차 자동차 판매량 중에서 전기차가 한 9.9%를 차지를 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사실 엄청 큰 변화거든요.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는 한 12%까지 지금 올라갈 걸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10년 내에 한 40% 요 정도까지 지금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기차 산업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 그 다음에 유럽, 한국, 전반적으로 자동차를 생산하고 판매가 높은 그러한 지역을 중심으로 전기차 산업은 계속 성장 가도를 최소한 10년 이상 갈 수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그러면 어떤 상태로 지금 각국이 전기차 산업을 지금 끌고 가려고 하는지 그걸 제가 좀 잠깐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이제 가장 사실 미국이 저희가 관심의 대상이에요. 왜냐하면은 미국 같은 경우는 전기차 산업 자체가 작년 2022년 10월 달에 발표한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관련돼 갖고 향후 10년 동안 정부의 정책적인 육성이 계속 이루어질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코로나 이전에 미국의 전반적인 산업이라는 게 기술을 미국이 점유하고 있으면은 생산은 전 세계 어디든지 생산을 주문을 해갖고 그것을 만들어 갖고 다시 미국이 사용하면 된다라는 측면에서 어떻게 보면 글로벌 산업 value chain을 만드는 것이 미국의 목표였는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문제가 하나 발생을 했죠. 기술은 갖고 있는데 제품을 생산하지 않다 보니까 다시 비싼 값에 그것을 미국 내에 수입해서 써야 되는 그러한 불편한 점이 생겼어요. 이로 인해서 미국 같은 경우에 소비 지출이 전 국내 GDP 한 65% 정도를 차지하는데 이 부분이 문제가 발생한 거죠. 너무 인플레이션이 올라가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이제 바이든 행정부터 시작한 게 반도체 지원법이라든지 인플레이션 감축법은 다른 게 아닙니다. 기술도 미국이 점령하고 있지만은 기술뿐만 아니라 산업적으로 생산도 미국 내 모든 기반 시설을 구축을 해서 기술, 생산, 제조, 그 다음에 유통, 판매, 수출까지 미국이 주요 산업에 대해서 수직 계열하겠다는 게 사실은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을 위해서 기존에는 법들은 사실 규제를 많이 했거든요. 안 하면은 규제를 주겠다 이런 상태였는데 이번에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든지 반도체 지원법은 이겁니다. 하는 사람한테 이게 기업이 됐든 회사가 됐든 아니면 소비자가 됐든 아니면 유통업자가 됐든 보조금을 줘갖고 긍정적 참여를 이끌겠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국뿐만 아니라 어느 해외 기업도 미국 내에서 해당 일을 생산하게 되면 똑같은 대우를 해주겠다는 게 이번 인플레이션 감축법이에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전기차 산업이고, 두 번째가 친환경 에너지 산업이고, 세 번째 헬스케어 산업이에요. 보건의료 산업이에요. 근데 전기차를 보면은 어느 정도까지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당연히 이제 뭐 생산, 뭐 제조, 그 다음에 이런 거 전반적인 조건만 맞으면 보조금을 다 지급해주겠다는 구조고요. 바이든 행정부가 2032년까지 미국 내 전기차, 신차 판매량 중에서 전기차 판매량을 67%까지 끌어올리겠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거의 이 정도면은 한 1,000만 대라고 보시면 돼요. 1년에 1,000만 대에 대한 거의 전기차를 생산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은 테슬라가 생산 capa가 한 100만 대밖에 안 됩니다. 미국 내에서요. 그리고 나머지 기업들도 합쳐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테슬라는 당연히 이제 더 capa 시설을 늘려가고요. 그 다음에 있는 게 리비안이라든지 루시드, 저 수소차를 만든 니콜라까지 해갖고 친환경 에너지 자동차 쪽에 전문업체들이죠. 전문업체들의 capa, 이 생산량을 더 늘릴 수 있는 시설을 더 지원해 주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거기다 덧붙여 갖고 GM이라든지 포드 같은 기존의 내연기관 업체들도 기존의 생산 라인을 전기차 생산 라인으로 다 지금 전환시키도록 지금 보조금을 주고 계속 정책적으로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지금 포드 같은 경우에 가장 적극적으로 지금 대시를 하고 있고요. 뭐 포드는 잘 아다시피 이제 SUV라든지 밴이라든지 아니면 픽업 트럭에서는 뭐 전 세계 최강재죠. 그리고 캐나다하고 미국 내에서 1, 2위를 판매량 1, 2위를 다투는 업체인데 포드가 지금 가장 적극적으로 달려들고 있고요. 포드는 2027년까지 200만 대를 생산하겠다. 지금 목표치를 제시를 했고요. GM 같은 경우도 한 100만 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런 회사들이 한 2030년까지 얘기하는 게 한 지금 6, 700만 대밖에는 지금 사실 안 나오거든요. 그럼 2032년까지 나올 수 있는 한 400만 대, 500만 대는 제가 봤을 때는 더 capa를 늘려야 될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회사들은 생산 시설을 늘리는 족족 이게 모든 게 다 매출로 이어지기 때문에 바로 펀더멘탈이 되게 강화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를 들자면은 지금 이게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올해 2023년 4월 달에 미국 정부가 발표한 전기차 보조금 대상 차량이에요. 쉐보레 GM하고 이제 포드가 들어가 있고요. 테슬라가 이제 대부분을 이제 많이 받아가고 있고요. 포드가 작년에 2022년도에 한 5만 대 정도 생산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쉐보레, 그러니까 GM이 한 지금 4만 대 정도 생산 판매를 했고요. 이 정도 생산 상황에서 지금 최대한 판매량을 끌어올리겠다는 게 사실 지금 목표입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미국 정부 입장에서도 당연히 전기차 보조금은 미국 내 생산 업체들한테 아마 우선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될 것으로 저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을 좀 한번 볼까요? 중국도 사실 이제 뭐 전 세계 1위의 이제 전기차 회사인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잘 보시면은 요거 이제 제가 하나만 보겠습니다. 올해 1, 4분기에 지금 중국 내에서 이제 전기차 판매량이거든요. BYD가 당연히 지금 가장 높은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테슬라, 그 다음에 이제 동펑 자동차라든지, 상해 자동차, 그 다음에 창안 자동차, 지리, 그 다음에 니오라든지 하고 샤오펑 같은 경우에 이제 전문업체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정부 정책에 의해서 전기차 전문업체뿐만 아니라 이미 내연기관 업체들도 전기차 생산 라인을 다 구축해서 지금 경쟁 구도로 지금 들어가 있고요. 전 세계 60%를 넘게 지금 판매를 지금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중국 같은 경우에는 올해 2023년부터 사실 정부가 보조금 정책을 폐지를 했어요. 전기차에 대해서. 그런데 좀 우려가 좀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생산하는 1분기의 이 판매량을 보면은 작년보다 한 15% 정도가 더 증가를 한 상태입니다. 즉 쉽게 얘기해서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굳이 정부가 보조금을 안 줘도 자체적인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이미 높아진 상태이기 때문에 산업이 그냥 쉽게 얘기해서 자율적으로 성장 산업으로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 더 추가한다면은 유럽 쪽 같은 경우는 사실 폭스바겐이라든지 아니면 BMW, 벤츠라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잘 아는 이제 스텔란티스 그룹까지 다 달려들어도 사실 좀 버거운 상황이에요. 이미 이제 잘 아시다시피 유럽 같은 경우에는 핵심 원자재법하고 그 다음이 얘기 나오는 이제 법이 지금 탄소 중립법이거든요. 탄소 중립법에 따르면 아주 구체적인 상황이 지금 나온 건 계획안이 나온 건 아닌데 2035년까지 앞으로 10년 안에 내연기관의 생산과 판매를 내연기관 자동차죠, 중단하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어느 정도냐면은 쉽게 얘기해서 한 1년에 전기차를 한 500만 대를 생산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지금 업체들 갖고는 지금 기술력이라든지 생산시설이라든지 앞으로의 계획까지 합쳐도 반도 지금 생산량을 채울 수 있는 상태가 안 됩니다. 이 정도 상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 같이 되게 재밌는 일이 벌어졌어요. 어떤 거냐면은 폭스바겐이 샤오펑하고 샤오펑 회사에 지분 5%를 인수했습니다. 한 1조 원 정도 투자를 한 거죠. 왜냐하면 앞으로 전기차 생산을 공동으로 하겠다 이겁니다. 그리고 BMW가 상하이 자동차 사이크하고 같이 앞으로 전기차 생산에 대한 협정을 맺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유럽 같은 경우에는 부족분들을 중국 자동차 업체한테 지금 손을 내미는 상태가 됩니다. 물론 나중에 현대차, 기아차들한테까지도 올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봤을 경우에는 이 정도 상태이기 때문에 중국차들 같은 경우는 미국 문제가 아니라 중국차는 향후 유럽으로 진출할 가능성이 가장 커집니다. 가장 앞단에는 샤오펑이 지금 유럽 진출을 가장 적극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전반적으로 전 세계 지금 자동차 산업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본다면 사실 좀 정리를 해본다면 이렇게 됩니다. 전 세계 자동차 산업은 환경 문제뿐만 아니라 각국의 정책적 지원을 등에 업고 앞으로 향후 한 최소한 10년 동안은 성장 산업으로서 입지를 계속 굳힐 수 있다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그리고 과거의 내연기관, 기존의 내연기관 업체들이 이제 전기차 업체로 탈바꿈하는 기회가 많아질 수 있다. 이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가장 지금 독주를 하고 있는 것은 이제 중국이고, 중국이 가장 앞서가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은 기술적 혁신이라든지 아니면 리더십에서는 미국이지만은 미국은 생산량을 더 늘릴 수 있는 그런 기반을 확충하는 단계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유럽은 그 필요성을 인식하면서 정부 차원이라든지 유럽 의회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지금 푸시를 하고 있지만은 기업들이 이걸 따라갈 수 있는 생산 시설이라든지 기술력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여러 개 업체들을 지금 먼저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들이 이제 한번 리포트를 나중에 한번 보시면서 한번 느껴보실 수 있겠지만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가장 먼저 당장에 봤을 때는 전기차를 선도하는 업체들에 투자하는 게 가장 맞다라고 보고요. 테슬라라든지 BYD라든지 폭스바겐 이런 회사들의 성과가 이제 가장 눈에 가시화될 걸로 지속적으로 가시화, 이미 좀 많이 올라왔지만은 더 가시화될 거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세컨 티어로는 잘 아시는 전기차 업체 중에서 리비안이라든지 샤오펑이라든지 니오, 니투, 저기 리오토와 같이 전기차 전문 업체들의 어떤 약진을 두 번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기존의 내연기관 업체들이 앞으로 새롭게 이제 생산 시설을 좀 확충하고 그 다음에 기술력을 좀 높여갖고 전반적으로 좀 여기는 이제 대형 커다란 이제 conglomerate, 그러니까 재벌 회사들이거든요. 이 회사들이 움직였을 때는 아주 그때는 산업적인 측면에서 고도화될 수 있다. 그것은 조금 더 이제 시간을 중장기적으로 갖고 이제 그 실적을 좀 체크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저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미 그레너리 금융연구소에 오시면은 저희가 리비안, 그 다음에 포드, 그 다음에 샤오펑까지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갖고 있는 어떤 파급력까지 모두 분석을 좀 해놓은 리포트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참고하시면서 앞으로 글로벌 전기차 산업에 대해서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는 게 어떻겠는지, 네, 그렇게 좀 저희가 생각이 들고요. 네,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투자를 하실 때 전반적으로 저희 어떤 분들은 아주 단기 투자에 이제 집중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저희 그레너리 투자자문, 그다음에 그레너리 금융연구소, 그레너리LAB 이런 채널을 통해서 저희들은 글로벌, 특히 이제 전 세계의 산업 구조적인 변화라든지 아니면은 새로운 기술의 어떤 창출에 따른 새로운 산업의 출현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조금 더 투자 기회를 얻고자 저희가 이제 리서치라든지 운용 인력을 이제 충분히 저희가 가동을 좀 하고 있고요. 이런 측면에서 저희가 이제 말씀드린 측면들을 한번 이해하시고 각자의 어떤 투자 전략에 녹아서 이것을 활용해 보시면 노력 저희가 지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글로벌 전기차 산업의 전망, 그리고 이와 관련돼 갖고 리비안이라든지 샤오펑 같은 세컨 티어 업체들, 전기차 전문 업체들에서 조금 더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다음에는 더 재밌는 또 주제로 투자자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